우리 지역에서 4.10 총선에 출마한 예비 후보자들의 출마의 변과 핵심 공약 등을 들어보는 나는 예비후보다 시간입니다. 오늘은 세종을 선거구에서 국민의힘 공천권을 거머쥔 이준배 후보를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세종시 을 선거구 국민의힘 국회의원 후보 이준배입니다. 정확, 정직, 정의를 지키는 3정의 정치가로 세종시를 명실상부한 제2의 수도로 꼭 만들기 위해 국회의원에 출마를 했습니다. 특히 저는 세종특별자치시의 자족기능 확충을 위해 경제부시장 재임 시절 중소중견기업 27개를 유치해서 약 1조 4천억 원의 투자 유치와 그리고 3천여 명의 고용을 창출에 도모를 하였습니다. 이제 저 이준배가 경제부시장으로서가 아닌 지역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으로서 시민 행복, 반드시 경제 중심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이준배의 세종을 핵심 공약은 경제도시 프로젝트로 남쪽은 행정도시, 북쪽은 경제도시인 남행북경을 만들어 제2의 수도 세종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지역을 4개 권역으로 구분, 도심융합특구와 교육발전특구, 기회발전특구, 레저스포츠특구를 지정 추진하여 미래 지속 가능한 자족도시 세종을 실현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도심융합특구는 조치원 권역이고요. 충청권 광역철도와 연계해 미래 100년을 준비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두 번째 교육발전특구는 고운동, 종촌동, 아름동, 해밀동을 제1권역으로 지정해 세종 신도심의 교육중심 도시화를 통한 세계적 교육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세 번째 기회발전특구는 연서, 연기, 연동면을 제2권역으로 지정해 특화 산업단지와 스마트 정주 환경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네 번째 레저 스포츠 특구는 전동면, 전의면, 소정면을 제3권역으로 지정해 충청권의 중심적 레저 스포츠 관광타운으로 건설하겠습니다. 요즘 매일 유권자들을 만나 인사드리며 정치는 찾아가서 현장에서 문제의 답을 찾아 해결해 나가는 것임을 재확인하고 있습니다. 이준배가 시민들의 뜻을 받들어 반드시 총선을 승리하여 약속을 현실로 만들어 내겠습니다. 선거 때가 되면 같은 약속들을 계속 반복해서 하고 실질적인 결과를 보이지 못한 것에 대한 책임을 물으셔야 합니다. 지키지 못할 약속으로 유권자를 속이는 사람이 누구인지 잘 평가해 주십시오. 반드시 지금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잘 헤아리셔서 소중한 한 표의 권리를 역사로 만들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